안녕하세요, 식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캠타시아 또는 반디캠 이렇게 화면 녹화 프로그램으로 어떻게 lol 게임 플레이를 녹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저는 캠타시를 켠 상태고요. 그리고 여러분도 캠타시를 하나 반디캠을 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일단 로그인 먼저 할게요. Oops. 화면을 켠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이 하셔야 될 거는, 일단 저는 임의로 만들 거기 때문에 아무거나 하나 만들겠습니다.
겨뤄볼 만한 상대 어디 없나?
이렇게 만드시고요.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.
여러분의 화면이 만약에 창 모드가 안 되어 있고 전체 화면이 되어 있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 전체 모드라는 상태에서는 지금 제 마우스밖에 안 보이실 텐데요. 이 창 모드를 이 창으로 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이 테두리 없으면 하셔도 되는데 전 개인적으로 테두리 없으면 하는 게 좀 더 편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은 지금 제 화면이 그대로 보일 거예요.
누가 날 감당하겠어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지금 녹화도 정확히 되고 있을 거고요. 소리도 들어가고 있을 거고요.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이 플레이를 녹화시키면 돼요. 저도 개인적으로 이거 어떻게 녹화하는지 좀 잘 몰라서 좀 헤맸었는데 창 모드하고 관련이 있더라고요.
스타일 참 구리네.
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플레이를 녹화하고 싶다면 롤에서 화면 들어가서 창 모드만 잘 설정해 주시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화면 녹화가 가능할 겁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상 여기서 강좌 마치고요. 네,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식태였습니다. 네, 좋은 하루 보내세요.